캠퍼스에서 웃으며 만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뽕쌤의 석수학입니다. 오늘은 한빛고등학교 24년 1학기 1차 지필평가 고1 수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는데요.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15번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fx가 이렇게 0,0, 4,0, 그 다음에 fx의 최대값이 2다라는 이런 얘기가 있죠. 그 다음에 요 mx 플러스 4라는 이 직선이랑 접하고 1사분면에서 접하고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B라 하고 AB의 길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죠. 밑에 그림이 있으니까 좀 그림 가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요. 지금 표시가 안 된 게, 자, 일단 0하고 4니까 그쵸? X축과 만나는 점이 딱 가운데 지점, 여기서 꼭지점의 X좌표 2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대값이 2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2예요. 이렇게. 그렇죠. 아, 그러면 우리는 이 fx를 요 녀석을 그렇죠. A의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2다라고 이렇게 축약해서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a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또 0,0 원점을 지나가니까 여기다 0,0 대입하게 되면 x에 0 집어넣어주면 4a 플러스 2가 되죠. 4a 플러스 2가 되고 그게 는 0이다 라고 돼주죠. 아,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fx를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빼기 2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2다라고 이렇게 놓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직선과 이제 접하는 구조가 되니까 요 둘을 연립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mx 플러스 4랑 같다라고 놓고 이제 연립하시게 되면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하시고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고 넘겨서 정리하면 요렇게 연립한 식이 만들어지고요. 접하니까 우리는 여기서 요 녀석의 판별식을 쓰겠죠. 역시 짝수 판별식이 돼주고, 그러면 m-2의 제곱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 근데 이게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 빼기 8이니까 빼기 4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인수분해는 안 되네요. 그러면 근의 공식 돌려주시면 역시 짝수 근의 공식 쓰시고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4니까 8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얘는 지금 기울기가 음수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y절편도 결정이 돼 있으니까 기울기가 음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8이 되겠죠. 그래서 m이 2 마이너스 루트 8은 2 루트 2죠. 요거에 x 플러스 4다라는 요런 직선이 돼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m 값은 2 마이너스 2 루트 2. 그래서 요렇게 자, 판별식을 통해서 이제 연립한 것에 판별식을 통해서 이렇게 구했고요. 그럼 우리는 지금 A라는 녀석의 AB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건데, 그러려면 그렇죠. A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구한 M 값을 여기다 갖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그렇죠. 그러면 2, 2 사라지고 마이너스 2 루트 2가 앞에 있는 요 2랑 곱해지니까, 자, 연립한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4 루트 2x 플러스 8은 0이다 라고 돼주는 거죠.
그럼 요게 1, 1, 여기 2 루트 2, 2 루트 2 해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제 마이너스 4 루트 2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요 녀석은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x 값은 그렇죠. 2 루트 2가 돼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요게 바로 여기서 구한 x 값이 연립한 식에서 구한 근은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A점의 x좌표가 2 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그거를 이제 요 1차 함수 직선의 식에 있는 x 대신에 집어넣고 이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2 루트 2 집어넣고 계산하시게 되면 요거는 <clears throat> 4 루트 2 그 다음에 2 루트 2, 2 루트 2 곱하면 마이너스 8이 되죠. 그리고 뒤에 플러스 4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4 루트 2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럼 그게 요 점의 y좌표가 돼주는 거죠. A점의 y좌표가. 그래서 4 루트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은 요 AB의 길이라는 것은 A점의 y좌표죠. y좌표 지금 요 녀석이 되겠죠. 그래서 4 루트 2 마이너스 4를 정답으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아래에 있는 4번을 정답으로 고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15번의 정답 4번입니다. 자, 16번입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래요. 아, 그러니까 얘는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녀석이다 이런 얘기가 되죠. 자, 요렇게. 근데 3차식은 그 밑에 거를 미정계수로 잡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그 다음에 자, 질문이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죠. 그럼 결국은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들어준 x값 대입하면 fx는 x 플러스 2 몫 qx 나머지 r. 그러면 나누는 식이 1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상수가 되겠죠. 그러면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들어주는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f-2. 짠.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f-2를 구하면 되는 거네요. 질문. 저 나머지는 f-2다. 이제 요걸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번에서 요 녀석이 요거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그러면 는 또 몫이 qx, q2x. 그 다음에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그러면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들어준 x값이 0하고 1 두 가지가 나오죠. 그럼 요 식에다가 0 집어넣게 되면 fx에 0 집어넣으면 앞에 건 f1이 되고요. 뒤에 건 f-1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는 0이 돼주고 그 다음에 뒤에 x는 빼기 1은 0이 되는 x값 1을 대입해 주게 되면 요 식에 있는 x에다가 1을 대입해 주게 되면요. 그래서 f3 그 다음에 빼기 f1 이렇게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또 0이 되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두 개에서 f1이 겹쳐져 있죠. f1은 f-1이랑 똑같고 f1은 f3과 똑같죠. 그러니까 우리는 f 빼기 1이랑 f1이랑 f3이랑 같다라는 이런 조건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런 표현은 우리 그쵸, 뭐 각종 교재에서 다 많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을 자, 근데 이게 같은데 얼마로 같은지 모르니까 요걸 k라고 놓으시게 되면 이 식은 fx 빼기 k는 0이다 라는 방정식의 근이 그렇죠, 마이너스 1과 1과 3이다 라는 얘기가 돼주죠. 그러니까 fx 빼기 k 안에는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가 들어있고 1이라는 녀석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x 빼기 1이라는 인수가 들어있고요. 3이라는 녀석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x 빼기 3이라는 인수가 들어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주고 나서 요 빼기 k만 넘겨주게 되면 fx가 요렇게 결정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표현해 놓은 fx입니다. 자, 그럼 이제 k만 알면 fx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자료로 다 제시가 되어 있는 게 f의 2x를 x 빼기 2로 나눈대요. 그죠? 그러면 f의 2x는 x 빼기 2 곱하기 목 q3x 그리고 나머지가 5입니다. 이렇게 돼주는 거죠. 그럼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이 2죠. 그럼 x에다가 2를 요 식에 대입하게 되면 그렇죠. f4가 되죠. 2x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요거 x 빼기 2랑 몫은 2 집어넣으면 0 돼서 날아가고 요게 5가 돼주는 거죠. 그러니까 f4가 5다라는 자료가 하나 생기네요. 그럼 f4를 여기서 만들어 보게 되면 4 집어넣어주면 5 곱하기 그 다음에 4 집어넣으면 3 곱하기 4 집어넣으면 1이 되죠. 1 그리고 더하기 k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15 더하기 k가 5가 되니까 그렇죠. k는 마이너스 10이 되겠네요. 그래서 k 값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아까 질문이 뭐라 그랬죠? f 마이너스 2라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집어넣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되죠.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1 집어넣게 되면 그렇죠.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뒤에서 이제 더하기 k 빼기 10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요거 세 개 쪼르륵 곱한 거는 마이너스 15죠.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0. 그래서 정답은 1번에 마이너스 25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자, ABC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의미, 그러니까 ABC는 1부터 6까지만 가능한 거죠. 얘는 1부터 6까지의 자연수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2차 함수 요 녀석과 직선 요 녀석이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럼 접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2차 함수란 얘기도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요거 연립해 주시게 되면 ax 제곱 플러스 b 빼기 1의 x 플러스 c 빼기 1은 0이다 라고 돼주죠. 그럼 요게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죠? 그렇죠. 교점이 하나다, 접한다, 그 다음에 중근이다 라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판별식 돌려주시게 되면 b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c 빼기 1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0이다 라고 놓고 문제를 풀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b 빼기 1의 제곱은 요게 4a의 c 빼기 1과 같다라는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B-1의 제곱이 4a의 c 빼기 1과 같다 이렇게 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a, b, c가 1부터 6까지라는 자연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요것을 이제 몇 가지의 답이 나오나 한번 추려보게 되면 a에 1을 집어넣게 되면, b에 1을 집어넣게 되면 이쪽이 0이 돼버리죠. 그러면 이쪽이 0이 돼버리려면, 그렇죠. 여기서 0이 될 수 있는 건 c 빼기 1밖에 없죠. 그러니까 c에도 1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쪽이 0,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니까 a에는 뭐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1에서 6까지 가능해서 여기서 1, 1, 1, 2, 1, 1, 3, 1, 1, 4, 1, 1, 5, 1, 1, 6, 1, 1 해서 여기서 총 6개가 만들어지네요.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b에다가 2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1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쪽에서 1이 나오려면 요 A하고 C 빼기 1을 곱한 게 4분의 1이 돼야 되는데 이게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를 집어넣어서 4분의 1은 나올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B에다 3을 집어넣게 되면 요거는 3 빼기 1이니까 2의 제곱 4가 되죠. 아, 요게 요쪽이 좌변이 4가 돼요. 자, 그러면 우변도 4가 돼야 되니까 요 녀석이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요게 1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죠. A도 1이고 C 빼기 1도 1이 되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A에는 1 들어가고 C 빼기 1이 1이어야 하니까 C에는 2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는 이제 한 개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를 집어넣게 되면 얘가 빼기라면 3, 3의 제곱은 여기가 9가 돼주죠. 근데 4에다가 요거 뒤에 걸 곱해서 9가 되려면 4분의 9가 나와야 되는데 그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가 없는 숫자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4도 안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5를 집어넣게 되면 요게 5 빼기 1이니까 4, 4의 제곱 이쪽이 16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이 16이 됩니다. 그러면 16이 되려면 여기 요 뒷부분 요게 4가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럼 요게 둘이 곱해서 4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A가 4면, 그쵸? C 빼기 1은 1이 되면 되죠. 그럼 C에 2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A가 2면, 그쵸? C 빼기 1이 2가 되면 되니까 C에는 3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1이면 C 빼기 1이 4가 되면 되니까 C에 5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4, 5, 2, 2, 5, 3, 1, 5, 5 이렇게 해서 여기서 총 3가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B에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6을 집어넣어주면 6 빼기 1의 제곱은, 그렇죠. 5의 제곱이니까 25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4 곱하기 뒤에 거 이렇게 해가지고 25가 나오려면 요게 4분의 25가 돼야 되는데 그것도 주사위 가지고 만들 수가 없는 숫자죠. 그러니까 6도 불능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총 3가지, 6개, 1개, 3개가 나오니까 정답은 2번에 10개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객관식 마지막 18번입니다. 자, 0이 아닌 세 실수라는 조건이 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했는데, 그렇죠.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유형이니까, 그렇죠. A가 음수고 B도 음수다. 원래 이제 여기에 는도 붙게 되는데 여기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분수 형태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갔네요. 그러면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란 얘기죠. 그럼 분모 B는 음수라고 해놨으니까 분자 C만 0보다 크다고 해놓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조건을 가지고 이제 밑에 질문으로 내려가죠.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옳은 거 고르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분수 형태는 아래가 음수 위에가 양수일 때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가죠. 근데 이건 반대로 아래가 양수고 위에가 음수죠. 그러니까 요거는 틀렸네요, 기역번은. 자, 그 다음에 요거 잘 보시면요. A가 음수거든요. 그러면 요거 허수예요. 그쵸? 그 다음에 요 B가 음수니까 요것도 허수입니다. 근데 허수에다가 I를 곱했으니까 요게 거꾸로 실수 부분이 돼주는 거죠, 이 문제에서는. 자, 이렇게. 그럼 이것의 켤레복소수는 그렇죠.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루트 A 앞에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되네요. 그래서 니은번 맞습니다. 자, 니은번 맞으니까 일단 요렇게는 탈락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녀석이 y는 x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2차 함수와 직선의 얘기니까 일단 연립하셔야 되겠죠. Ax제곱 플러스 b 빼기 1의 x 플러스 c는 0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은 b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고 이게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b 빼기 1의 제곱은 이건 실수를 제곱한 거니까 0 이상이 되고요. 자, a와 c의 곱은요. A와 c가 부호가 다르죠. 그러니까 곱하면 이건 음수예요. 근데 음수의 앞에다가 마이너스 4 음수를 곱했으니까 이거 전체는 양수가 돼주는 거죠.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둘이 계산하면 양수가 된다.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번 맞아서 니은 디귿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논술형 1번입니다. 자, fx가 이렇게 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x 자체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질문은 요런 범위에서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단 fx가 요 조건을 만족한다. 그러면 요거는 많이 보는 표현이죠. Fx 2차 함수에서 이렇게 나오면 그렇죠. 요 마이너스 4와 2에 딱 한가운데에서 꼭지점에 x좌표가 존재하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2차 함수의 그래프 최고차항이 양수인 2차 함수니까 그렇죠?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서 어떠한 특정한 함수값이 똑같이 나오는데 그게 마이너스 4와 2라는 얘기죠. 그러면 요 딱 한가운데 지점에서 꼭지점의 x좌표가 결정이 되죠. X값, 그렇죠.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이게 6칸 간격이니까 3칸 3칸 오면 되는 거죠. 근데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그때 최소값은 당연히 꼭지점의 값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5다. 아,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자료가 결합이 된 게 무엇이다? 꼭지점의 좌표가 그렇죠. 마이너스 1,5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요 fx의 식을 꼭지점이 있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주시게 되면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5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 전개해 주게 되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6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진 않았지만 a 값은 2가 돼주는 것이고 b 값은 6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0에서 5라는 범위에서 최대 최소를 찾으셔야 되겠죠. 0에서 5라는 범위에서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잠깐 그러면 요런 그래프에서 x값 0이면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이죠. 그래서 0, 그 다음에 5는 요쪽에 있겠죠. 그래서 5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요 꼬불꼬불이가 남게 되죠. 그러면 요 범위 하에서 최소값은 0을 집어넣었을 때고 최대값은 5를 집어넣었을 때죠. 그래서 요 식에다가 0을 집어넣게 되면 그렇죠, 6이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6이네요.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은 5를 집어넣었을 때 5 집어넣어주면 25 더하기 10, 그죠? 35에다 6 더하니까 최대값은 41이 나오겠죠. 그러면 최대값은 41이고 최소값은 6이다 라고 이렇게 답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논술형 2번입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뭐 인수분해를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요걸 인수분해를 먼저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xy 두 개가 차수가 똑같으니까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x제곱 플러스 요거 2x 2xy니까 2로 묶어주면 1 플러스 y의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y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35가 되고 요 부분이 그렇죠. Y 플러스 7과 y 빼기 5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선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x제곱이니까 1, 1 들어가고, 그럼 요거 그냥 y 더하기 7이랑 y 빼기 5 더하면은 여기 있는 2 더하기 2y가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x 플러스 y 더하기 7이고 x 플러스 y 빼기 5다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근데 이 결과가 그 다음 얘기가 뭐가 되냐면 그렇죠. 소수가 되래요. 우리가 소수는 뭘 소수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죠. 그러면 결국은 소수는 이렇게 두 개의 곱의 곱의 꼴로 표현이 될 때 한쪽이 무조건 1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2나 3이나 뭐 5나 이런 소수들은 다 2 곱하기 1, 3 곱하기 1, 5 곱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1이 되고 나머지는 자기 자신인 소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게 x 플러스 y가 xy도 또 자연수거든요. 그러니까 x 플러스 y가 자연수야. 그러면 거기다 7 더한 숫자와 빼기 5를 한 숫자는 그렇죠. 빼기 5를 한 쪽이 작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이 부분이 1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얘기는 x 플러스 y가 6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연결이 돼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6 더하기 7 하면 이게 13이 되니까 13 곱하기 1에서 이 결과가 13이라는 소수도 딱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는 x 플러스 y가 6이 되게 하는 자연수 xy를 모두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1, 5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2, 4가 있겠고요. 3, 3이 있겠고요. 4, 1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4, 2가 있겠고, 그 다음에 5, 1이 있겠죠. 이렇게 5, 1. 그래서 요 다섯 개를 정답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논술형 2번이었고요.
자, 논술형 3번입니다. 자, 요런 범위에서 요 녀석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건데 이게 4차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고1 과정에선 다룰 수 없는 건데 특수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1차식이 4개가 쪼르륵 곱해져 있으면 상수항의 합이 똑같은 것끼리 짝을 져주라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아래 밑줄 친 요 두 녀석 묶어주게 되면은 그렇죠. x제곱 플러스 2x가 돼주죠. 그 다음에 이렇게 위에 밑줄 친 요 두 녀석을 곱하게 되면 이건 켤레복소수 아니에요. 자, x제곱 플러스 2x 빼기 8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바깥에 13이 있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되면 이런 녀석을 large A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요거는 요것도 A가 되니까 A제곱 빼기 8A 더하기 13이다라는, 그렇죠. 요런 식. 그래서 y는 하는 함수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쨌든 최대 최소 얘기니까 그래프 그리셔야 되니까 표준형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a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다음 과정이죠. 뭐냐면 바로 요 x의 범위가 있는데 우리는 문자가 지금 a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범위를 a의 범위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자, a는 x제곱 플러스 2x를 치환한 거죠. 그러면 요거는 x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이 돼주죠. 그러면 요것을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자, 요게 지금 요렇게는 평소 x자리에 x가 있으니까 그렇죠. x축이 돼주는 거고요. 요렇게는 요 축이 그렇죠. 지금 우리가 보는 요 y자리에 평소 y자리에 a가 있으니까 요게 a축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를 꼭지점으로 갖고요. 그 다음에 0 집어넣어주면 x에 0 집어넣으면 0 되니까 원점 지나는 녀석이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그럼 요쪽은 이제 마이너스 2를 지나겠죠. 양쪽 대칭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내려오는 요런 그림이 돼요. 자, 근데 이거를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해서 자르라고 했으니까 요 위치가 딱 마이너스 2죠. 그럼 1이면 한 요쯤 될 거고요. 그러면 요렇게 되니까 그래프는 여기서 여기 요 부분 요 꼬불꼬불이가 요렇게 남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에서 1까지를 갖게 되면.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요 꼬불꼬불이의 최소값은 그렇죠. 여기 꼭지점의 값 마이너스 1이고요. 최대값은 여기 1, 1 집어넣었을 때죠. 그럼 여기는 3이 돼주는 거죠. 그럼 이게 A축 입장에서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다 라고 바뀌게 되죠. 그래서 요 A의 범위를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다 라고 요렇게 바꿔주시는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유형의 문제에서는요. 자, 그러면 요렇게 돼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요 y와 a로 표현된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찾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역시 요걸 그래프를 그리면 자, 요게 그렇죠. A축이 돼주는 거죠, 요번에는. 그 다음에 요렇게가 요게 Y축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4, 마이너스 3이니까 4와 마이너스 3 정도 요렇게 돼주고요. 그 다음에 요게 0 집어넣으면 A에다 0 집어넣으면 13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비율은 좀 안 맞지만 뭐 요런 데를 Y절편으로 갖는, 그래서 요렇게 내려오는 요런 2차 함수가 돼주는 거죠. 자, 우리는 요런 2차 함수가 되는데 A의 범위가 있어요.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이면 한 요쯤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3이면은 요 꼭지점보다 왼쪽이죠. 그래서 3, 여기 3. 그러면 그래프는 여기 이 위에서 여기 이렇게 꼬불꼬불이 여기만 남게 돼주는 거죠. 요렇게. 그쵸? 그럼 가장 낮은 지점은 3일 때 가장 낮고요. 그러면 식에다 3을 대입하면 빼기 1, 제곱하니까 1, 1 빼기 3 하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빼기 1을 집어넣었을 때죠. 그럼 빼기 1 집어넣어주면 빼기 5, 제곱하니까 25, 25에서 3 빼니까 최대값은 22다 라고 해서 요 두 가지를 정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한빛고 마지막 문제까지 다 같이 풀어봤고요. 자, 수고하셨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